우리가 계속해서 레위기 말씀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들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이 땅에 태어나 살아가는 모든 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사랑으로 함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그 사랑은 은혜와 약속을 주시는 사랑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와 사랑을 주시면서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18장은 오늘날 우리의 현실과는 거리가 좀 멀어 보이는 어떠한 모습으로 가득하고 있냐면 성적인 부도덕에 대한 규례로 가득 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어떠한 성적인 규례, 어떤 그러한 도덕성에 대한 규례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명령하고 계시는 장면이 레위기 18장에 가득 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토록 구체적이고 강한 어조로 경고하고 계시는 것일까? 지극히 개인적인 부분 그리고 지극히 사생활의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하나님은요, 한 절 한 절을 보시면 명확하게 구체적으로 명령하고 계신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레위기 18장 전체의 말씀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여러분들께서 6절부터 23절까지 말씀을 한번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구체적으로 그 부분에 대해서 금지하셨는지에 대해 잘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왜 이렇게 구체적이고 강한 어조로 명령하고 계시는가? 그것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백성에게 단순히 어떤 도덕적인, 윤리적인 바른 모습을 원하시기 때문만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거룩한 백성과 함께 하시기 위해서는 반드시 그 과정을 거쳐야만 한다는 것이죠. 그들의 삶 전체가 거룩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본문은요, 이방의 풍속을 따라 죄악에 물든 그 사람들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심판을 경고하고 있으며, 그리고 그 약속의 땅에 거주하기 위한 조건으로 거룩한 삶을 요구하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쳐온 과정들을 살펴보면 애굽 땅에서 노예 생활을 하면서 고통 가운데 신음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구원의 어떤 손길을 갈구하면서 그 살려달라는 부르짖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소리가 그 땅 가득하게 넘쳤죠. 그리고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애굽 땅에서 10가지 기적을 통하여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 땅에서 구원해 내주셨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습니다. 이제 그들이 가야 할 길은 이 광야를 거쳐서, 광야를 통과해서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시는 거룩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들어갈 일만 남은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무엇이냐? 그 애굽 땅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 과정 가운데 반드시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쳐야 하는 태도, 거쳐야 하는 모습은 무엇이냐면요, 노예로서의 삶에서 애굽 왕 바로에게 속했던 그러한 삶 속에서 어떠한 삶으로 변화되어야 하냐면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삶, 하나님께 속한 삶으로 변화되는 과정이 반드시 필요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하면 그 이전은 애굽의 바로 왕을 주인으로 섬겼던 삶의 모습 속에서 이제는 누구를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주인이 되시는 그 조건, 자기 백성으로 삼으시는 그 조건으로 거룩한 삶을 명령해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하셨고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신 것과 더불어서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받기 위한 이스라엘 자손들의 조건이 충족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땅에 들어가기 위한 자격을 얻기를 명령하시고 또 기다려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선물을 주는 것과 그리고 선물을 받는 것, 그리고 그 자격을 얻는 것은요, 좀 구분되어야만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부모가 자녀에게 이제 차를 사주기로 약속을 했어요. 네가 이제 성인이 됐고 어느 정도 이제 이동 거리가 필요하니까 내가 너에게 차를 사줄게 라고 합니다. 그러면 부모가 자녀에게 차를 사줄 때 20살이 딱 되었다. 너가 이제 차가 필요하지, 차를 사줄게 라고 하는데 부모가 차를 사주면 그 자녀가 바로 그 차를 탈 수가 있습니까? 반드시 조건이 필요하죠. 무슨 조건입니까? 면허증을 따야 되죠. 그것이 뭐예요? 자격입니다. 부모가 차를 사주더라도 그 자녀가 그 차를 몰 수 있는, 운전할 수 있는 그 자격을 갖추어야만 그 선물을 온전히 누릴 수 있는 것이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나님의 백성, 자기 백성으로 삼아 주셨고 약속의 땅 가나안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갖춰야 될 자격이 남아 있는 것이에요. 무엇입니까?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 그 자격을 거치는 과정이 바로 광야에서의 삶인 것이에요. 운전을 하기 위해서 면허를 따는 과정을 우리가 면허 학원에서 그 모든 과정들을 거치는 것처럼 이 광야 땅은요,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자격을 갖추어가는 학원과도 같은 곳이었어요. 훈련소와 같은 곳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라엘 자손들이 그 자격을 갖추기를 명령하시고 또 기다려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본문의 핵심이 되는 24절과 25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말씀이 이미 사람들이 정착하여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그 방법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들을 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기로 약속한다. 근데 이미 그 가나안 땅은요, 수많은 민족들이 자리를 잡고 살아가고 있는 터전이었습니다. 이미 사람들이 살고 있고 그들은 겉으로 드러나 보기에 이스라엘 민족들보다 더 강대하고 강해 보이는 민족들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은 그 땅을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시겠다는 것이냐? 어찌 보면 마치 이미 주인이 머물고 있는 그 땅을 무력으로 빼앗아 보이는 것 같은, 강탈하는 것 같은, 강도와 같은 모습처럼 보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이 왜 그 땅을 약속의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주셨는지를 우리는 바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올바르게 깨달을 수 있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이미 지금 그 가나안 땅에 머물러 살아가고 있는 그 이방 민족들, 그 이방 족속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섭리를 따라서 그 땅을 관리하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을 통해서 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더럽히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창조 역사의 일부, 그 땅을 어떻게 하고 있었다고요? 더럽히고 있었다. 더 많은 죄들을 창궐하게 만드는 장소로서 사용하고 있었다. 잘못 이용하고 있었다. 그래서 지금 땅이 어떤 처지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까? 그들을 거절하며 토해낼 지경에까지 이르렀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이 스스로 그 주민을 어떻게 했다고요? 토하여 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기준과 하나님의 도덕을 따라 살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무슨 말이냐? 인간의 도덕적 기준, 인간의 윤리적인 판단을 따라 살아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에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미 자리를 잡고 있는 땅을 침략하여 빼앗아 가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죽이고 진멸하고 살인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백성으로, 그리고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가는 하나님의 군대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부분을 분명하게 이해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것을 위해서 본문을 한 절 한 절 자세히 살펴보고자 합니다. 24절, 25절을 다시 한번 보시면 죄는 어떻습니까? 땅을 더럽히고 사람들을 추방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만들어 간다라는 것이요. 본문 24절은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이 모든 일이 무엇이냐? 저희가 함께 읽지는 않았지만 레위기 18장 6절부터 23절까지 나열된 성적인 타락과 죄악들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신 그 어떤 성적인 감각들을 인간적인 기준으로 인간적인 즐거움, 인간적인 만족과 인간적인 쾌락을 위하여서 철저하게 죄로 물들게 만들었고 타락하게 만드는 모습들이 오늘 본문이 포함된 레위기 18장 6절부터 23절까지 쭉 나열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수천 년 전 시대부터 가나안 땅은요, 음란함과 죄악으로 가득 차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들은 단지 문화적으로 타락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땅을 더럽힐 정도로 심각한 죄를 범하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땅을 더럽힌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땅에 뭐 오염물을 쏟아붓거나 막 쓰레기를 마구 버리거나 땅을 훼손하기 때문에 땅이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그곳을 살아가고 있는 사람, 그 땅을 밟으며 살아가는 그 민족들이 어떠한 존재들이었다? 죄로 가득 차 있었다. 그 중에서 또 특별히 성적인 죄로서 한없이 타락한 그런 모습을 갖추고 살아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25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하나님은 인간으로 하여금 창조 질서를 유지하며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땅을 정복하며 모든 생물들을 다스릴 권한도 함께 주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가나안 땅은요, 이러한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상관없는 모습으로 방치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을 통하여 바로 이 땅을 하나님의 창조 질서 가운데로 회복하고자 하시는 것입니다. 이미 더러워진 이 땅을, 그래서 그 거주민들을 토해내는 이 땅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들어가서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더러워진 땅을 깨끗하게 만들어야 되는 것이에요. 거룩하게 만들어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땅을 거룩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자손들이 거룩한 백성이 먼저 되어야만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을 알려주시며 또 동시에 명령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해라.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이유는 그 자신들이 만족하기 위해서, 그 자신들이 편안한 삶을 누리기 위해서, 그 자신들이 배부르게 살아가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먼저 그들에게 주어진 임무가 무엇입니까? 더러워진 땅을 깨끗하게 만들어 가는 것이요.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서로 이어지는 그 모든 과정 가운데 이스라엘 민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가는 과정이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 땅을 차지하고 있는 민족들, 이미 죄악으로 타락한 그러한 성적으로 엄청나게 더러워진 그 민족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제거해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들과의 타협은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전쟁에서 우리가 승리하지 못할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그들이 아무리 장대하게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엇으로 향해 나아가야 합니까? 그들과 싸워, 맞서 싸워 그들을 진멸하기 위해서 다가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것이 이스라엘 자손들이 가지고 있던 사명이었습니다. 임무였던 것이죠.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교회와 지역사회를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이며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한다라고 하면요, 항상 뭐가 막 이렇게 따라붙게 되냐면 정치적인 사상이나 이념이 따라붙게 돼요. 그래서 막 교회에서 그런 정치적인 이야기 하는 거 아니야, 교회에서 목사가 그런 정치적인 사상을 가져서는 안 돼 라고 이제 좀 조심스럽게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저도 그 말씀에는 충분히 존중하고 동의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목회자들이 또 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한다라는 것이요, 정치적으로 어떻게 역사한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지금 살아가도록 이 땅에 우리를 보내주신 그 사명이 무엇인지, 이 민족을 위하여서 우리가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민족이 거룩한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이 땅이 정결한 땅이 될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해야만 한다는 것이에요. 오늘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그 수천 년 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명령대로 막 칼과 창을 들고 나아가서 사람들을 죽이고 막 전쟁을 벌이고 이래서는 안 되는 거지 않습니까? 이슬람 종교가 이런 문화를 갖고 있는 것이에요. 종교의 하나님 알라의 이름으로 거절하는 백성들을 다 받아들이지 않는 민족들을 다 죽여야 된다라는 이 사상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을 깨달은 우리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까? 복음으로, 사랑으로, 겸손함으로, 성령의 열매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위해서 우리가 이 나라를 위해서 더 기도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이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이 교회가 머물고 있는, 우리가 이 교회를 오기 위해서 밟고 있는 그 땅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이, 이 상동 이 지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합니다. 이 부천 땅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땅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이 땅에서 자라나는 우리 청소년들, 우리 자녀들, 미래 세대, 다음 세대들, 정말 그 영혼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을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너무나도 많은 부분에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잃어버리고 파괴되었습니다. 사탄의 계략이 그런 부분에 나와 있는 것이에요. 절묘하게 문화적으로, 사상적으로 이렇게 들어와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생각대로 판단하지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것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하도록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만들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하신 그 말씀 위에 굳게 서서 사탄의 이 계략들을 물리쳐야만 하는 것입니다. 본문 26절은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레위기 18장 6절부터 23절까지 말씀, 제가 이 내용들이 너무 저거 해서 다 읽지는 않았지만 이 내용들은요, 곧 가나안 땅 족속들이 저지르고 있었던 죄악의 모습들이었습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들이었어요. 그러나 이 심판의 대상이 가나안 땅 족속에게만 한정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너희도, 내가 구원한 너희도, 선택받은 백성인 너희도 이러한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게 된다면 어떻게 된다? 심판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 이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 선택받은 택함받은 족속에게 주어지고 있는 것이에요. 여러분, 선택받은 것으로 모든 일이 용납되는 것이 아닙니다. 선택받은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죄의 영역에 있어서는 그 누구라도 하나님 앞에 동일한 심판의 기준에 놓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표를 달고 살아간다 할지라도, 어떠한 직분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집사, 권사, 목사, 어떠한 직분으로 살아간다 할지라도 세상 사람들과 동일한 모습을 갖고 있다면 그 결과는, 그 심판의 결과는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어떠한 이름표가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가 중요한 것입니다. 교회 안에 세상의 문화, 인간적인 감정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교회 안에 여러분, 우리가 깨닫지 못하는 어떠한 그런 분위기 속에서요, 세상의 조건 그리고 인간적인 어떤 생각들이 너무나도 많이 들어와 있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만 합니다. 대표적으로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인간적인 어떤 감정, 인간적인 편의는 구분되어야만 한다라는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는 영역과 인간이 안쓰럽게 바라보는 영역은 전혀 다르다는 사실을 깨달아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바쁘고 분주한데 예배 좀 빠질 수 있지. 주일 성수 못할 수도 있지. 주중 예배 정도는 빠질 수도 있지. 얼마나 바쁘면 얼마나 힘들면 그럴 수 있겠어. 이런 막 그런 안타까운 인간적인 마음들이 있지 않습니까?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어려운 형편 속에서도 11조를 꼭 지켜야만 해? 헌금을 꼭 드려야만 해? 못할 수도 있지. 라는 이런 마음은요, 인간적인 생각의 그런 인간적인 생각으로부터 나타나는 어떤 인간의 연민이에요. 불쌍한 마음, 안타까운 마음.
그러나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시는 것은요, 이런 영역이 아닙니다. 무엇입니까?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있는 사람, 죄로 말미암아 고통받고 있는 그 죄로부터 벗어나고자 몸부림치는 영혼입니다. 하나님이 긍휼하게 여기는 대상은요, 바로 그런 부분에 있는 것이에요. 아, 너무 힘들지, 너무 마음 아프지, 감정이 너무 어렵지, 이런 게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건 인간적인 연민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긍휼의 마음으로 죄로 고통받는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겨주시는, 그 죄로 말미암아 점점 점점 타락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으면서, 그러면서 동시에 그곳에서부터 벗어나기 위해 몸부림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긍휼한 마음으로, 그 사랑의 마음으로 어떠한 대가를 치르셨습니까? 십자가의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분이 십자가에 달리셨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인간적인 연민, 인간적으로 불쌍하게 여기는 그 생각을 가지고 여러분들은 뭐 어떠한 대가를 치르셨습니까? 어떠한 대가를 치를 수 있습니까? 여러분, 그 불쌍하게 여기는 그 마음, 혹은 남들이 나를 불쌍하게 여겨주는 그 마음으로 여러분들은 어떠한 결과를 이루셨습니까? 여러분, 위로를 너무 즐기지 마십시오. 자기 연민에 취하지 마십시오. 감정에 매몰되는 것은요, 사탄의 계략입니다. 신앙생활은요, 감정과 상관없는 것이, 감정으로부터 독립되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하심은요, 거룩함에서 나오는 것이에요. 감정적으로 막 거기 불쌍하고 막 이끌려가는 거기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감정은요, 결국 무엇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느냐? 인간적인 판단과 인간적인 행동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내가 책임질 수 없는 부분, 내가 책임질 수 없는 영역, 인간적인 감정의 위로를 너무 즐기지 마십시오. 거기에 매여 살아가지 마십시오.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막 슬픔에 빠져 계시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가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긍휼은 죄를 용납하는 것이 아니라 죄인을 회복시키는 방식입니다. 교회 안에서 인간적인 위로에 너무 빠지지 마십시오. 목회자가 너무 단호하게 이야기한다고 해서 상처받지 마십시오. 그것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영혼을 살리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너무 많이 힘들지? 예배 빠져도 돼. 경건생활 못해도 돼. 기도 좀 못하면 어때? 피곤한데. 이것은요, 절대로 위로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영혼을 죽이는 사탄의 계략입니다. 네. 육체적인 어려움과 세상적인 환경 가운데 타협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긍휼하심, 구원의 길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려운 환경, 여러분들의 그 불편한 마음, 여러분들의 그 고통받는 상황과 환경을 이겨낼 힘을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주님께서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주님의 그 고통을 기억하시면서 육체의 연약함을 여러분 이겨내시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의 연민은 불쌍히 여기는 데 그치지만, 말의 위로로 끝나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 중에서도 살아갈 수 있는 이 자리, 머무를 수 있는 이 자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이곳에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 안에 머무를 수 있는 것입니다. 본문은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함 없이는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없다. 죄악이 쌓이면 그 땅도 스스로 우리를 토해낼 것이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실제로 이 말씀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 불순종하고 죄악을 쌓았을 때 그들은요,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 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앗수르에게 멸망당하고 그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페르시아와 또 알렉산더 제국과 로마 제국과 수많은 과정들을 통해서 그들은요, 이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회복되어 돌아오기까지는 더 많은 대가를 치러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거룩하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거룩한 자녀로서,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야만 합니다. 결단하십시오. 인간적인 연민에 그치고 머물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로 결단하십시오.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지 않는다면 결코 이 땅을 거룩한 땅으로, 정결한 땅으로 세워갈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이 땅을 회복시키기 위한 일꾼으로 보내셨습니다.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아름다운 창대교회가 이 상동 지역을 거룩하게 만들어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부천을 거룩하게 세워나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더 나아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그들의 심령을 위해서 기도하며 간절히 주님께 구하며 나아가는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를 거룩한 자녀 삼아주시고 거룩한 백성 삼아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기 위해서 치르셨던 그 대가를, 그 십자가의 은혜를, 그 보혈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여 주셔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로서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를 누리는 백성으로서 온전하게 사명을 감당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이 땅을 회복하는 자들로 거듭나겠습니다. 결단하며 기도하실 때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 가운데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